우리는 단순히 몸을 가진 존재가 아니라 더 높은 차원과 연결된 의식의 통로일 수 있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현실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죠. 그 아래에는 무한한 가능성과 정보가 잠들어 있으며 의식을 통해 우리는 그 깊은 층에 닿을 수 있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차원을 이해하려면 더 높은 관점이 필요하며 이런 세계를 설명하는 것이 바로 5차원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과 철학자들은 더 높은 차원의 시각으로 이를 탐구해왔고 결국 우리가 찾는 답은 더 넓은 차원에서 바라볼 때 비로소 드러납니다. 5차원이라는 더 높은 차원의 시각은 우리에게 새로운 눈을 열어주며 동시에 무한한 잠재력의 세계를 펼쳐 보여주는데요. 5차원이란 우리가 살고 있는 가로, 세로, 높이의 3차원과 시간이라는 4차원 위에 또 하나의 차원을 더한 개념입니다. 이 차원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가 따로 떨어져 있지 않고 동시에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치 한 권의 책 안에 모든 장면이 이미 다 들어있지만 우리가 책장을 넘기며 한 장면씩 경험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우리의 삶도 5차원에서는 이미 여러 가능성이 펼쳐져 있고 우리는 그중 하나를 선택해 살아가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5차원의 관점은 우리에게 지금 눈앞에 보이지 않는 가능성을 열어 보여주며 마치 보이지 않던 문이 열리듯 익숙한 일상 뒤에 숨겨진 우주의 신비를 드러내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신비롭고 복잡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935년 아인슈타인이 양자 얽힘이라는 놀라운 현상을 처음 마주했을 때 그는 이것을 으스스한 원격 작용이라고 불렀습니다. 두 입자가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하나의 상태를 즉각적으로 공유한다는 이 현상은 오늘날 우리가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부르는 것과 놀랍도록 비슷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간절히 무언가를 원할 때 그 생각과 감정이 우주 어딘가에 있는 동일한 진동과 공명한다는 끌어당김의 법칙은 이제 단순한 믿음이나 신념의 영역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양자 물리학이 밝혀낸 놀라운 사실들은 우리의 의식과 물질 세계가 분리된 것이 아니라 깊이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2022년 11월 과학자들은 구글의 양자 컴퓨터를 이용해 놀라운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웜홀은 우주의 두 지점을 순간적으로 연결하는 지름길 같은 개념인데 그동안은 이론 속에서만 존재한다고 여겨졌습니다. 블랙홀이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우주의 함정이라면 화이트홀은 반대로 어떤 것도 들어갈 수 없고 내부의 모든 것을 밖으로 내보내는 가상의 출구로 설명됩니다. 이 두 개념이 연결될 때 하나의 통로처럼 작동하는 웜홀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연구팀은 이러한 이론적 배경을 토대로 실험을 설계했습니다. 양자 컴퓨터의 기본 단위인 큐빗을 단 9개만 사용해 웜홀의 특성과 유사한 현상을 시뮬레이션 하는데 성공한 것입니다. 시뮬레이션 방법은 이렇습니다. 과학자들은 웜홀을 직접 만들 수 없으니 그와 비슷하게 작동하는 작은 모형을 설계했습니다. 이 모형을 양자 컴퓨터에 입력하고 양자 컴퓨터의 가장 작은 단위인 큐빗 9개를 이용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한쪽에 정보를 넣으면 마치 웜홀을 통과한 것처럼 다른 쪽에서 그 정보가 나타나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즉, 실제 웜홀을 만든 것은 아니지만 웜홀이 어떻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지를 작은 규모에서 흉내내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양자 정보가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전달되는 것을 확인한 실험이었던 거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4차원 시공간이 사실은 더 높은 차원인 5차원 우주의 정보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홀로그램일 수 있다는 놀라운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홀로그램은 얇은 2차원 표면에 빛의 간섭 무늬가 새겨져 있지만 그 안에 3차원의 입체 정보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경험하는 4차원의 세계도 사실은 5차원에 저장된 더 깊은 정보를 투영해 보여주는 그림자와 같을 수 있는 것입니다. 홀로그래피 이중성이라는 개념을 처음 들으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영화 스타워즈에서 레아 공주가 홀로그램으로 나타나는 장면을 떠올려 보면 이해가 쉬워집니다. 2차원의 정보가 3차원의 입체 영상으로 보이는 것처럼 우리가 경험하는 4차원의 현실도 사실은 5차원의 경계면에 그 정보가 담겨 있는 홀로그램과 같을 수 있다는 이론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은 단순히 뇌 속의 전기 신호일 뿐만 아니라 어쩌면 5차원 공간의 정보와 공명하는 파동일지도 모릅니다.
마치 양자 얽힘 상태에 있는 두 입자가 즉각적으로 정보를 공유하듯이 우리의 의도와 바람 또한 5차원을 통해 우주 전체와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1997년 물리학자 후안 말다세나가 제시한 홀로그래피 이중성 이론은 지금까지 입자 물리학 역사상 가장 많이 인용된 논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이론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것은 복잡하고 어려운 4차원의 문제를 5차원의 관점에서 보면 훨씬 단순하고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3차원 물질 세계에서는 설명하기 어려운 현상들이 5차원의 관점에서는 자연스러운 법칙으로 이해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간절히 원할 때 그 에너지는 5차원 공간을 통해 전파된다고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단순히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함께 느끼는 것입니다. 양자 역학에서 관찰자의 행위가 입자의 상태에 영향을 미치듯이 우리의 의식적인 관찰과 느낌이 현실을 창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웜홀이라는 개념을 생각해보면 더욱 흥미롭습니다. 아인슈타인과 그의 동료였던 물리학자 네이선 로젠이 처음 제안한 이 우주의 지름길은 멀리 떨어진 두 지점을 즉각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통로로 여겨지는데요. 생각이 현실을 창조하는 우주 공명의 법칙이 같은 원리로 작동하고 있음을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현재 상태와 원하는 미래 상태 사이에 웜홀 같은 연결 통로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 통로는 5차원 공간에 존재하며 우리의 지속적인 의도와 감정이 이 통로를 활성화시킨다고 상상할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 실험에서 큐빗의 정보가 웜홀 시뮬레이션을 통해 전달된 것처럼 우리의 의도 또한 이 보이지 않는 통로를 통해 우주와 소통할 수 있는 겁니다. 이 과정은 빛보다 빠르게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5차원의 관점에서는 모든 것이 이미 연결되어 있기에 즉각적인 반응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상대성 이론을 위배하지 않으면서도 우리가 경험하는 시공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블랙홀의 사건의 지평선은 한번 들어가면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는 경계선을 뜻합니다. 이 개념은 우리에게 중요한 통찰을 줍니다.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는 이 경계선처럼 우리의 의식에도 비슷한 경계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의 블랙홀에 빠지면 긍정적인 에너지조차 빠져나오기 어려운데요. 하지만 양자역학이 보여주듯이 관찰자의 의도가 현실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의식적인 선택을 통해 이 생각의 블랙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5차원 세계의 가능성은 우리에게 무한한 잠재력을 열어줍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은 4차원의 한계일 뿐 5차원의 관점에서는 과거와 현재, 미래가 하나의 통합된 형태로 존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는 마치 영화 필름이 한 롤에 모두 담겨 있지만 우리가 영화를 재생할 때 한 장면씩 순서대로 보는 것과 같습니다. 필름 속에는 이미 모든 장면이 들어있지만 우리는 현재라는 프레임을 통해 하나씩 경험하는 거죠. 그렇듯 우리의 현실 역시 이미 펼쳐져 있는 가능성 중 하나를 선택해 경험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결국 시크릿의 메시지인 상상이 현실을 만든다는 끌어당김의 법칙은 단순한 마음가짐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우주가 같은 파동끼리 서로를 불러내는 깊은 공명 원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5차원의 시각으로 보면 미래의 가능성은 이미 존재하며 우리 의식과 우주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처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깊이 느끼고 상상하는 것은 이미 5차원에서 존재하며 그 진동이 우리의 현재를 바꾸고 새로운 현실을 창조합니다. 5차원의 관점에서 모든 가능성은 이미 존재하며 우리의 선택과 의도가 그중 하나를 현실이라는 스크린 위에 펼쳐내는 것입니다. 아르헨티나 출신의 이론 물리학자 후안 말다세나와 끈이론의 창시자 중 한 명으로 알려진 미국의 물리학자 레너드 서스킨드가 제시한 ER은 EPR과 같다라는 가설은 우리에게 놀라운 통찰을 줍니다. ER은 아인슈타인과 로젠이 말한 웜홀, 즉 아인슈타인 로젠 다리를 뜻하고 EPR은 아인슈타인과 동료들이 제시한 양자 얽힘의 약자입니다. 말다세나와 서스킨드는 양자 얽힘과 웜홀이 본질적으로 같은 현상을 다른 방식으로 설명하고 있을 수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이 가설은 이론 물리학이 두 거대한 기둥이 사실상 하나의 원리로 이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삶에 비유적으로 적용하면 우리가 누군가와 깊은 감정적 연결을 느낄 때 그것은 단순한 감정을 넘어 실제로 5차원 공간에서 웜홀과 같은 깊은 연결이 만들어지는 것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면 그 사람도 나를 생각하게 되는 현상, 멀리 떨어진 가족의 위험을 직감적으로 아는 것, 이 모든 것이 양자 얽힘과 같은 원리로 설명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의식은 5차원을 통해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강한 감정과 의도는 이 연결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려면 먼저 우리가 5차원과 연결된 존재일 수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3차원 물질적 존재가 아니라 시간을 포함한 4차원을 경험하며 의식을 통해 5차원의 무한한 가능성과 연결된 다차원적 존재입니다. 이 인식이 있을 때 우리는 현실 창조의 진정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거죠. 양자 역학이 보여주는 불확정성 원리도 의식이 현실을 만든다는 원리와 연결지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관찰하기 전까지 입자의 상태가 확정되지 않듯이 우리의 미래도 무한한 가능성이 중첩 상태에 있습니다. 우리의 관찰, 즉 의도와 집중이 이 가능성 중 하나를 현실로 이끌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무엇에 집중하고 관찰하느냐가 우리의 현실을 결정하는 거죠. 홀로그래피 원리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또 다른 중요한 사실은 부분이 전체의 정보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홀로그램을 반으로 잘라도 전체 이미지가 나타나듯이 우리 각자 또한 우주 전체의 정보와 잠재력을 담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안에 무한한 창조의 힘이 있다는 영적 가르침의 과학적 유사점이 될 수 있습니다. 구글의 양자 컴퓨터 실험이 보여준 웜홀 시뮬레이션은 우리에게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전에는 이론으로만 가능했던 것이 실험실에서 구현된 것처럼 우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많은 것들이 실제로는 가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방법과 이해를 가지는 것입니다.
5차원 세계와 연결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의식을 확장해야 하는 거죠. 명상, 감사, 사랑과 같은 높은 진동의 감정들은 우리를 5차원의 가능성과 더 강하게 연결시킨다고 합니다. 반대로 두려움, 분노, 질투와 같은 낮은 진동의 감정들은 우리를 3차원 물질 세계의 한계에 갇히게 만듭니다. 양자장 이론이 보여주듯이 빈 공간처럼 보이는 곳도 실제로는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0점 에너지장은 무한한 잠재력을 담고 있으며 우리의 의도와 감정이 이 장과 상호작용하여 현실을 창조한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원리는 양자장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작동하죠. 우리가 진심으로 무언가를 원할 때 그 진동은 양자장의 파동을 일으킵니다. 이 파동은 5차원을 통해 전파되며 동일한 진동을 가진 상황, 사람, 그리고 우연처럼 보이는 기회들을 우리에게 끌어당기는 겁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니라 양자 물리학의 원리와 닮아 있는 자연 법칙입니다. 시간이라는 개념도 5차원의 관점에서 보면 달라집니다. 우리가 선형적으로 경험하는 시간은 4차원의 한 측면일 뿐 5차원에서는 모든 시간이 동시에 존재한다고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미래의 자신을 상상하고 그 감정을 현재에 느낄 수 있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5차원을 통해 미래의 자신과 연결될 수 있으며 그 에너지를 현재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웜홀 시뮬레이션을 통한 정보 전달이 가능하다는 것은 우리의 의도와 바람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전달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기도나 명상을 통해 우주에 보내는 메시지가 실제로 어딘가에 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메시지가 명확하고 감정이 담겨 있으며 지속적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양자 얽힘이 즉각적인 정보 공유를 가능하게 하듯이 우리의 생각과 감정도 즉각적으로 우주와 공명합니다. 하지만 물리적 현실로 나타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4차원 시공간의 제약 때문이며 인내와 믿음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현실이 즉각적으로 바뀌지 않는 이유는 마음속 깊은 두려움과 의심이 새로운 변화를 가로막는 장벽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기다림의 순간 속에서 마음은 쉽게 흔들리고 때로는 스스로 만든 부정적 신념에 갇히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시간의 제약을 넘어 가능성을 현실로 불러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의식을 어디에 두느냐가 중요합니다. 블랙홀이 빛조차 가두는 것처럼 강한 부정적 신념은 긍정적인 가능성들을 가둬버릴 수 있습니다. 호킹 복사는 블랙홀이 모든 것을 삼키는 끝없는 어둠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서도 결국 빛과 정보가 흘러나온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즉, 블랙홀조차 완전한 감옥이 아니며 언젠가는 증발한다는 통찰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정적 신념 또한 의식적인 노력과 새로운 이해를 통해 해소될 수 있습니다. 5차원 세계의 존재 가능성을 받아들이면 우리는 더 이상 물리적 한계에만 갇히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는 여전히 중력의 법칙을 따르고 물질적 필요를 충족시켜야 하지만 동시에 의식을 통해 5차원의 무한한 가능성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일상적인 경험조차 보이지 않게 더 높은 차원과 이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단단해 보이는 현실도 그 이면에는 더 높은 차원의 정보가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의미인 거죠. 홀로그래피 원리는 우리가 보는 현실이 더 높은 차원의 투영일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이것은 우리가 경험하는 제약과 한계가 절대적인 실체가 아니라 투영된 그림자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진정한 자유와 창조력은 5차원 의식에 있으며 우리는 이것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이 때로 작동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도 여기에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3차원 의식에 갇혀 있을 때 5차원의 창조력을 제대로 활용할 수 없습니다. 양자 중첩 상태처럼 우리의 미래도 여러 가능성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우리의 선택과 관찰이 이 중첩 상태를 하나의 현실로 이끌어낼 수 있는데요. 따라서 매 순간 우리는 어떤 가능성을 선택할 것인가를 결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설명한 말다세나와 서스킨드가 보여준 ER은 EPR과 같다는 가설은 우주가 근본적으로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암시합니다. 분리는 환상이며 모든 것은 5차원에서 하나일 수 있다는 의미이죠.
이 일체성을 인식할 때 우리는 진정한 창조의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웜홀이 시공간의 지름길로 여겨지듯이 끌어당김의 법칙도 목표 달성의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름길을 이용하려면 5차원 의식이 필요합니다. 3차원적 사고로는 이 지름길을 볼 수도 이용할 수도 없습니다. 양자 컴퓨터가 큐빗의 중첩 상태를 이용하여 엄청난 계산을 수행하듯이 우리의 의식도 여러 가능성을 동시에 탐색할 수 있습니다. 직관, 영감, 통찰은 이러한 5차원적 정보 처리의 결과일 수 있죠. 구글의 실험에서 정보가 웜홀 시뮬레이션을 통해 전달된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우리의 의도와 바람도 왜곡 없이 우주에 전달될 수 있다는 희망을 주기 때문이죠. 문제는 우리가 명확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혼란스럽고 모순된 생각들은 양자 잡음과 같아서 명확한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반면 명확하고 일관된 의도는 강한 양자 신호가 되어 현실을 창조합니다. 이것이 집중과 명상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명상은 의식을 현재 순간에 붙들어 두어 무한한 가능성의 장과 하나로 연결되게 하기 때문입니다. 창의성, 혁신, 발견은 모두 이 5차원 정보장에 접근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을 발견한 것도 테슬라가 교류 전기를 발명한 것도 모두 5차원 정보장에 접근한 결과로 볼 수 있죠. 위대한 예술가들이 영감을 받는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일시적으로 5차원 의식에 접근한 것입니다. 생각이 현실을 만드는 원리를 마스터하려면 우리는 먼저 자신이 5차원과 연결된 존재임을 깊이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는 육체를 가진 영적 존재이며 의식을 통해 무한한 가능성의 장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연결을 강화하고 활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매일의 명상, 감사, 시각화는 5차원과의 연결을 강화하는 실천법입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정신 수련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양자 상태를 변화시키고 5차원 정보장과의 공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음악, 예술, 자연은 우리의 진동을 높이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양자 터널링 현상이 불가능의 벽을 넘어서듯 우리의 의식 또한 논리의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논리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것도 5차원의 관점에서는 자연스러운 흐름이 될 수 있으며 중요한 것은 그 가능성을 믿는 마음입니다. 우주는 홀로그램과 같고 우리는 그 홀로그램의 일부이면서 동시에 전체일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전체의 힘도 우리를 통해 드러나죠. 5차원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가 이미 하나로 존재하며 우리는 어떤 타임라인을 선택할지 결정하는 존재인 겁니다. 이 역설적 진실을 이해할 때 우리는 자신의 진정한 힘을 깨닫게 됩니다. 양자 얽힘이 보여주듯 모든 것은 시공간을 넘어 이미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5차원의 관점에서 모든 가능성은 이미 존재하며 우리는 단지 의식적인 선택으로 원하는 타임라인을 현실로 불러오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유의지와 운명이 공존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깊은 명상 상태, 꿈, 직관적 통찰의 순간에 우리는 5차원을 경험합니다. 웜홀을 통한 여행이 이론적으로 가능하듯이 의식을 통한 차원 이동 또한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을 의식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5차원과 공명하며 가능성을 현실로 창조하는 길입니다. 우리의 의식은 무한한 가능성 중에 단 하나를 비추는 빛과 같습니다. 양자 컴퓨터가 0과 1이 중첩 상태를 이용하듯이 우리도 yes와 no, 가능과 불가능의 중첩 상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열어두되 진정 원하는 결과에 집중하는 것이 바로 양자적 창조의 기술입니다. 과학이 영성을 만나는 지점에서 우리는 새로운 이해에 도달합니다. 생각이 현실을 만드는 끌어당김의 법칙은 더 이상 신비가 아니라 양자 물리학과 5차원 과학이 보여주는 원리와 맞닿아 있습니다. 미래는 이미 다른 차원에 존재하며 우리가 성공한 자신을 상상하는 것은 시간 여행이 아니라 그 정보에 접속하는 과정입니다. 결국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관찰자이면서 우주의 공동 창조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품는 의도와 감정의 파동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결국 현실이라는 스크린 위에 하나의 사건으로 드러납니다.
우리 마음속 사랑과 희망은 우주에 울려 퍼지는 가장 강력한 파동입니다. 우리는 모두 5차원과 연결된 창조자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우주와 공명하고 있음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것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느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이제 5차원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자신 안에 숨겨진 무한한 창조의 힘을 깨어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품은 사랑과 희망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에 울려 퍼지는 파동이며 보이지 않는 차원에서 이미 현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5차원의 눈으로 볼 때 그것은 이미 현실인 것입니다.